안녕하세요, 뽈리TV 서형욱입니다. 자, 이강인 선수가 개인 통산 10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렸습니다. 정말 유관력은 대한민국 역사상 최고인 선수가 아닌가. 자, 이번 우승은 FIFA 주관대회죠. 2025 FIFA 인터컨티넨털컵. 그러니까 각 대륙 챔피언들이 모여서 치르는 그런 대회인데요. 오세아니아 챔피언인 뉴질랜드 클럽 오클랜드, 아프리카 챔피언인 이집트의 피라미드, 그리고 아시아 챔피언인 사우디의 알 알리, 북중미 챔피언 멕시코의 크루스 아술, 남미 챔피언 브라질의 플라밍고, 이렇게 쟁쟁한 각 대륙 챔피언들이 모여서 차례로 경기를 펼친 다음에 여기서 최종 승자인 플라멩구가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결승에서 기다리고 있던 유럽 챔피언 파리 생제르맹하고 경기를 펼치는 이런 시스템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참고로 이 대회에서는 각 경기별 승자한테도 뭐 챌린지컵이니 뭐 이런 이름을 붙여가지고 트로피를 또 수여를 하더라고요. 자, 이강인 선수는 카타르 알라얀에서 치러진 이 대회 결승전에서 선발 출전을 했습니다. 경기는 이강인 선수가 빠진 뒤에 승부차기 끝에 이제 판가름이 났고요. PSG가 브라질 명문 플라멩구를 꺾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로써 이강인 선수는 화려하죠. 메이저 대회 기준 개인 통산 10번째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게 됐습니다. 쭉 보시면 이제 2019년 스페인 발렌시아 시절에 코파델레이 우승컵 든 게 이제 첫 출발이었고요. 파리에 와서만 리그 2번, 프랑스컵, 그러니까 쿠프 프랑스 2번, 그리고 이제 프랑스 슈퍼컵 2번, 챔피언스리그 1번, 유에파 슈퍼컵 1번, 이번에 인터컨티넨탈컵까지 파리에서만 9개 우승 트로피를 수집을 하게 됐습니다. 파리가 다음 달 9일에 이번에는 쿠웨이트로 <laughs> 건너갑니다. 네, 쿠웨이트로 가서 마르세유하고 프랑스 슈퍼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면 3주 뒤에 11번째 우승컵을 들어 올릴 수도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 유관력은 정말 역대급인 것 같아요. 물론 박지성 선수가 있지만 이강인 선수 지금 나이를 감안하면 속도가 <laughs> 정말 장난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날 이강인 선수는 경기 초반 드리블 도중에 상대 선수한테 지금 깔리는 좀 위험한 상황이 좀 놓이기도 했었는데 전반 31분 만에 왼쪽 측면에서 탈압박을 시도하다가 상대 수비수하고 좀 부딪혔어요. 그 뒤에 이제 왼쪽 허벅지에 통증을 호소하다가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그래서 의료진 부축을 받아가지고 이제 일어난 뒤에 마율루 선수하고 교체 아웃이 됐어요. 전반 한 34분쯤에 교체가 되는데 나갈 때 부축을 안 받고 제 발로 걸어서 그라운드를 빠져나가긴 했습니다만 상당히 표정이 좋지 않았고요. 또 걸음걸이가 좀 불편해 보였기 때문에 좀 굉장히 걱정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다행히 시상식 때는 밝은 얼굴로 등장을 해서 동료들하고 이제 우승의 기쁨을 만끽하는 그런 트로피를 좀 들어 올리는, 중앙에 와서 이번에 그 트로피 들어 올리는 모습은 사진이 잘 나왔더라고요. 이 모습 보면서 좀 마음이 놓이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좀 걱정이 되기는 해요. 예. 다행스럽게도 파리가 이번 시합 뒤로는 좀 휴식을 가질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가 있습니다. 이번 주말에 그 오브리그 클럽인 방데 폰테나이하고 이제 프랑스컵 64강 경기가 있거든요.
여기는 좀 쉬게 하지 않을까요? 네, 이거 끝나면은 그 뒤로 2주 동안 경기가 없습니다. 휴식기를 2주 동안 갖고 그 뒤에 1월 5일에 이제 리그 파리 FC전이 있고요. 파리 더비죠. 나흘 뒤에 쿠웨이트 원정으로 마르세유하고 슈퍼컵이 이어지기 때문에 프랑스컵을 이강인 선수가 이제 안 나간다고 하면 이강인 선수한테는 오늘 새벽 이 플라멩구전이 2025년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거죠. 자, 경기 정리하겠습니다. 이날 파리 생제르맹은 흐비차의 선제골을 지키지 못하고 1대1로 경기를 마친 뒤에 승부차기로 승패를 가렸고요. 파리의 사파노프 골키퍼가 무려 페널티킥 3개를 막았습니다. 이 엄청난 선방쇼를 펼친 덕분에 이제 우승컵을 들어 올릴 수 있었던 파리 생제르맹이고요. 사파노프 골키퍼가 이제 그 선방할 때 보니까 승부차기 키커가 그 볼을 차기 직전까지 점프를 안 하더라고요. 끝까지 보면서 상대 부담 가중시키고 상대 방향을 예측하는 굉장히 좀 인상적인 플레이였습니다. 자, 이강인 선수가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리면서 웃는 모습 다시 한번 보시면서 이강인 선수의 개인 통산 메이저 대회 10번째 우승 소식 여기서 정리합니다.